엄청 열나면 대나무나 비해서 세워놨대.
뭐야? 아이고 깜짝 놀랐네.
어머니 안녕하세요.
아, 뭔, 뭔 짓거리다요? 어?
왜 이렇게 가리셔요?
아, 몰라고 입이 안 나빠다 찍을락사.
네.
어디서 와서 그요?
응? 어디서 와서 그래? 어?
네, 광, 저, 광주 방송국에서 왔어요.
방송 몰라고 와.
동네마다 전국적으로 막 다니면서 잘하더라고.
네.
막 저 경상도로 갔다, 전라도로 갔다, 충청도로 갔다. <laughs>
요거
음.
근데 근데 그런데 가는데 보면 막 가정집에 가서 엄청 막 뭐 밥도 차려주고 막 그랬었더만.
직업이지만 직업.
근데 우리는 아무것도 드릴 것도 없어갖고 어쩐데.
우리가 먹던 거니까 그냥 또
난 깜짝 놀랐네. 뭐 살찌고 사람 왔단다 그러길래.
엄니들 만만도 고만디. 아이고, 단감 깎아주실라거라.
이제 딱 사다 놔야지.
단감 깎아서 저는 맛을 봐봐봐. 요것이 추석 안에 나온 단감이거든. 요 배고픈데 돌아다니느라고 돌아다니느라고 배가 얼마나 고플 거요. 자, 응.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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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자, 총각도 안, 저, 저 총각도 나 잡수고, 응.
네. 잘 먹겠습니다, 어머니.
음, 많이 잡사, 이거요.
아이고. 음. 음. 좀 떫은데, 어머니? 떫은 감을 좀, 어머니.
아이가, 그게 여기 약이 된 거요.
개로 판닥판닥 다니면서 직접 그러면 못
아이, 그러면 우리 엄니들 먼저 드셔야지라.
잘, 잘 찾아다니면서 어디마이.
아, 앙.
고맙습니다. 예쁜 양말 줘서 감사합니다.
어, 짧은 감이야. 왜 짧은가?
네, 다 같이 모여서 노시니까 어때요, 어머니?
예, 노는 게 좋아요.
음.
나는 밥이 좀 며느리도 있고 아들도 있고 뭐 손녀도 있고 다 있으니까 가만히 앉아서 놀기만 하면 되니까.
아, 징동자 때 뭐 그리 바쁜지
이 좋은 세상 원 없이 누려보고 가야겠다는 우리 엄니들
인사 한번 주지 않더니 내 마음 변함을 어쩌실라.
시방 장단 맞춰드리러 가요.
당신 정말 별난 사람.
날도 좋게 선선해졌겠다. 인자 마실 댕길만 하고마이라.
어머니 안녕하세요.
아이고 깜짝이야.
고추 따듬으세요?
아이고. 예.
음. 안녕하세요. <laughs> 어머니 따님이신가 봐요.
예.
네. 따님도 거들어 주러 나오셨나 봐요.
아, 많이 더 들어주죠. 나보다는 이제 힘이 있고 젊은 게 많이 도와주지.
<laughs>
차거제 일 잘하제 엄의 눈에는 뭐 하나 부족한 거이 없는 딸인디 안직 짝을 못 맺어주셨답니다.
몸이 좀 안 좋아.
음.
시집도 안 간다 그러고 안 가, 그냥 딛고 있어. 그럼 가도 걱정 안 가도 걱정 딛고 있, 차라리 있어야지. <laughs>
어머니 비 오는데요.
아우 저거 저거 잡아 미라야. 저거 잡고 감아버려. 와 안장은 날이 왜 근데? 아 늘어놓으면 도로 비오고 늘어놓으면 도로 비오고 그만 이제 콕 애불이야 올라가라.
살아본 게 다 내 맘 같을 안에서 포기할 것도 많은 거이 인생이더라네요.
뭘?
우리 집이 난린디.
누가 와?
어?
안녕하세요. 아이고.
어, 뭐 방에까지 들어온 것 같아.
<laughs> 어머니 안녕하세요. 아니, 저 방송국에서 왔는데 어머니 따라서 한번 와봤어요.
응.
안 거들어 주시고 집에 계시네요.
아, 나도 이러고 왔어. <laughs>
마흔 다 되어서 얻은 늦둥이 고명딸이라 뱃속에 있을 적부터 정이 각별했답니다. 시방도 좋은 것은 뭐이든 따님이 먼저라니요.
응.
아까 또 글라온가 내가 아이 왜 옷을 그런 걸 입고 있냐 쎄했는데 옷이라도 갈아입지 그만 이 옷도 참 뭐가?
하나 먹어봐. 응. 이것도 맛을 한번 먹고.
아직도 애기 같으세요, 따님이?
아, 그러죠.
<laughs>
<laughs>
어려서부터 오빠들이 뭐 미라만 맨날 생각한다고 과자도 이미 뭐 통 저는 저그들 클 때는 안 사다 줬는데 다 사다 주고 근다고 쌌는데
애면 걸면 키운 자석이 아플 적에는 어이구 에, 부모 심정이 오직했겠습니까? 좋단 것은 안 해본 것이 없으셨다니요.
눈물깨나 흘렸어. 저거 어렸을 때 아주 말도 못해. 음. 이제 애가 살이 돼버렸어. 이제. 저마이라도 함께 더운 데다 대게 댕이도 못 온 데 애기들도 있고 테레비 보면 희한한 애기들도 있더만. 그래도 저마이라도 함께 다양이다 해야 마음을 그렇게 먹어야지 살아. <laughs> 이제 나도 다리, 아이고 다리가 이거 아파갖고
부모 자식 함께 사는 거이 복이다 싶다가도 나이 많은 부모가 언제까지 그늘이 되어줄까 싶어서 가심이 먹먹할 때가 많으시답니다.
이쁘게 하고 다니. 얼굴이 저리 좀 비치게 해. 요렇고 사람 마음이 다 그러지 뭐. 놈들은 다 가서 시집가서 하는데 시집도 안 가고 이러고 있으니까 이제 우리는 있을 때는 괜찮지만은 엄마 아빠 없으면 이제 지가 뭐이 되겠냐 싶으지.
근데 우리 사, 사는, 내가 사는 동안까지는 같이 살아야 돼.
우리 딸 봉숭아물 들여줬구나 이쁘게.
엄의 눈에는 무엇을 해도 이쁜 딸이제라. 근데 너한테도 이뻐 보였으면 하는 거이 딸 가진 엄의 마음이라 더 정성을 들이신답니다.
아, 넘맹기로 이쁘게 따듬고 다니면 얼마나 곱게 따듬고 다니면 이쁘고 좋아. 우리, 아, 인물도 그 요만하면 따듬으면 더 이뻐지지. 근데 이제 좀 따듬고 댕겨. 네, 그래. 대답이라도 해라 좀. 마음이 시원하게.
봉숭아 예뻐요.
엄마가 이러고 이뻐라고 이렇게 애를 쓰고 들여주마.
예뻐요.
기왕에 사는 인생 사랑도 받아보고 자석 재롱도 보고 놈들 맹의로 평범하게 살았으면 하신답니다.
기대는 안 하지만은 그래도 나중에를 생각하면 그런 저 생각은 사람 하나 만나갖고 그래도 사랑하고 서로 생각고 그러면 좋겠는데. 자, 됐네. 이쁘게 잘 들어라. 우리 미라 이쁘게.
그래.
엄마 고마워요.
응, 그래. 곱게 잘 뜨면 좋겠다.
마음에 꽉 차는 든든한 사업감 언능 나타나기를 바라볼랍니다.
햇빛이 있었으면 더 좋았을 건데.
그 오래가 그리고.
어머니 안녕하세요.
깜짝이야.
<laughs> 안녕하세요.
어떤다요? 깜짝 놀리다게.
예. <laughs>
왜, 왜 사진 찍으러 왔어?
예.
음, 그 바람 불어서 살 수가 없어. 바람이 오고 건들건들 해라는 게 뭐, 못 닦네. 그냥 똑똑똑 닦고 있니.
음, 우리 어머니들은 해가 나도 걱정, 바람이 불어도 걱정, 항상 걱정이 많으세요.
예, 응. 좋아도 죽고, 그래 죽고.
근데 오늘은 걱정이 없구만. 어떻게 하면 비가 안 와고 가물었는데 오늘은 이거 바람이 불고 비 저, 저 시원하고 그런 게 좋다고 이렇게 또 젊은 소년들이 와서 사진 찍어주고 얼마나 좋아.
횡김이 떡이신디요. 암만 고된 일을 해도 힘든 내색 한 번을 안 하신답니다. 뭔 비결이 있으시께라?
항상 조, 좋은, 좋은 맘만 먹고 살아 나는. 그러니까 집에 들어가면 노래만 그냥 틀어놔. 틀어놓고 요리 감서도 또 좋은 노래 부르면 또 혼자 춤도 추고 <laughs> 따라서 노래도 부르고 아 그리고 산 거요.
잘만 했어.
언제까지나 언제까지나 헤어지지 말자고 너와 내가 아니더냐. 아침으로 뭐 새벽에 텔레비 보면 어디 시골 할머니들 이런 데 가서 이러고 사진 찍으러 댕기더라고.
음. 음.
이러고 보이도 나는데 노인들만 보여.
음.
지, 요 사진기 갖고 다니는 사람은 안 보여.
음.
그러면 뭐 할머니들이냐 무엇을 잡수다가도 막 갖다 요리 주고 그러더라고. <laughs> 그러면 이렇게 생긴 건가 마. 지중남이 알아?
저희 성우예요.
오, 근데요, 비. <laughs> 가끔은 만나봐.
안녕하세요.
예. 나 노동절차 불편해갖고.
아, 아이고.
<laughs> 어찌르고 여기를 취재해 오셨대요?
예, 아, 어머니 일하고 계시길래 한번 와봤어요.
예. 지정남 잘 알으셔?
저희 성우예요.
어, 그래?
네, 목소리 녹음하신 성우예요.
예, 어. <laughs>
따님 이렇게 목소리 나오는 방송 좀 보세요.
예, 보지.
<laughs> 네, 나레이션.
나리션. 예, 봐.
음, 이렇게도 만나네요.
응. 네, <laughs> 반갑습니다.
<laughs>
<laughs>
헤헤이, 엄니를 딱 빼다 박아버렸구마이라이. 어메, 그새 일을 다 하셔봤어요. 얼굴은 고단한 기색이 하나 없는디. 근데 다리는 어째 그러셔요?
전에 젊어서는 어디 가려면 창피하고 그래. 근데 이 시방은 늙어오는 게 맨 저러고 다니는 사람들이 많은 게 참 좋아, 이제. <laughs> 사람 많이 그러더라고. 동무가 많은 게 좋아, 시방은.
음.
<laughs>
젊었을 때에 마음 다칠 적마다 영감님 위로가 큰 힘이 되셨단디요. 칠순을 얼마 안 놔두고 그만 깨폴로 가셔버렸답니다. 혼자 지내기가 여간 적적하셨단디요. 아들내가 마침 마음에 쏙 드는 동물을 선물해 줬다니요.
집에 오자마자 이렇게 노래부터 트시네요.
예. 아, 통 그래.
음.
새벽에는 또 동해물가 부리면 또 동해물가 따라서 부르고, 어. 누워서도 부리고 서서도 부르고 그래, 따라서.
흥겨운 노랫가락에 근심 걱정 내려놓고 살다 본 게 인생만사 세월 따라 뭐다 잘 지내가더랍니다.
기왕에 산 세상 사람이 다 어찌 기쁘고 야창 구비가 다 있지, 고비가. 그렇지만 그런 것을 항상 마음에다 두고 있으면 안 되는 게 털털 떨고 그냥 즐거운 마음으로 사는 게 제일 좋은 거예요. 집들도 그러고 살아. <laughs>
예, 그렇게 할게요. 우리 엄니도 시방같이 재미나게 사셔요.
어, 잘한다.
깜짝이야. 참.
어머니 안녕하세요.
예.
깻잎밭이에요?
예.
음,
어디서 나오셨어? 방송국에서요?
네.
예. <laughs>
어째 이 넓은 밭을 혼자 나와서 하고 계세요?
아니, 이제 요거 쬐까네요. 뭐, 생전 혼자예요. <laughs>
음.
순창떡이신디요. 자꾸 아프신 통에 자식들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라서 몰래 나오셨답니다.
목이 배급식매 그 글씨기 이렇게 나갖고 아주 겁나 아파서 그렇고 애가 터져갖고 이제 오늘 또 일하지만 걸 밭에 와본 게 겁나 있었어, 밭이요.
아.
여봐요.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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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어. 아주 이거 이렇게 부숴갖고 애기들 다 내려오고 난리 났어요. 막 부서부서 이제 병원 간게 대사풍 아니고 화다 그러더라고요. 공부도 안 한다고 생전 건강했는데 올해 더 바짝 아프네요.
어이 뭔 화가 그러고 쌓여서 몸까지 아프신가 했더만 둘째 아드님 소식이 끊긴 지가 몇십 년이라네요. 아이고, 애간장이 얼마나 녹으셨을게라.
이제 우리 아들이 시방 이십칠 년 챙게 한, 한 십 년은 그란했어요. 한 십 년은 그랬는데 이제 그렇게 십 년 뒤에 그렇게 세, 자꾸 생겨나지고 뭐 제가서 생겨났는데 이제 많이 생겨나네요. <laughs>
요새 들어 부쩍 아들이 꿈에 자주 보이신디요. 근데 말도 몇 자리 못 붙이고 애만 태우다 잠을 깨분다네요.
이 좀 들었어요.
육남매 중에 어매를 제일로 많이 생각하던 아들이었는디요. 시방도 이름만 부르면 엄니 하고 품에 앵길 것만 같답니다.
답답하고 이제 시안에는 덜 그래요. 요 풀이 죽어 보면 덜 그런데 풀 피면 더 그러고 풀 피면 얼마나 보고 있는지 몰라. 저렇게 풀은 살아난디 내 새끼는 어디로 갔나 싶어갖고 <laughs> 슬퍼.
금세 돌아올 거이란 생각에 아들 쓰던 것은 손도 안 대고 있었는디요. 어메 뱅 짚어진다고 다른 자석들이 보다 정리를 해버렸다니.
옷 보면 엄마가 더 화병 든 게 갖다 내뿐다고 생각을 내가 이놈 하나 뒀, 뒀어요. 숨겨놨어요. 숨겨놔.
찬바람 불 때면 노상 입고 다니던 옷이랍니다. 시방도 요놈 걸치고 있는 아들 모습이 눈에 선하시다네요.
여기, 여기 보면 우리 아들 생각이 난다니까요. 음. 이게 내가 가끔 입어요. 얼른 와서 이 옷 한번 입어보면 소원이 없겠네.
못 보고 산 세월이 한오고 길어져 불어갖고 아들 얼굴이 가물가물해져 본 게 이라고 사진만 붙들고 계신답니다.
기다리고 있으니까 얼른 엄마 살아서 한번 보자. 이리마 빨리 오니라. 엄마 기다리고 있을게.
그랬덕 둘째 아드님, 엄니 걱정하고 계신 게 부디 소식 좀 전해주시오이.
살아온 보람도 살아갈 힘도 자석이라는 울 엄니들. 이 세상이 살만한 것은 뭐다 이 땅의 엄니 아버지들 덕분입니다. 그 은혜 생각하면서 열심히 살아갈랍니다. 고맙습니다.